뭘까 이건? 아니요, 사실은 그 티티이엑스피를 조금 채우고 나서 지상에 올라가려고 조금 노가다하고 있는 중이어서 지금 뭐 스킵이 굉장히 커트가 굉장히 이상하게 된 걸로 생각이 드는데, 뭘까 이거? 뭘까? 뭔가 여기서 낚시를 했더니 이상한 게 나왔어. 아니 뭐 그래, 저 일단 이 야종 머메이드한테 묻고 싶은 게 하나 있어요. 근데 예, 아무튼 조금 이 이벤트 진행해볼까 합니다. 잡혀버렸어 나. <laughs> 아, 이 정신적으로 온다 이거. 잠깐만. 변태라. <laughs> 직설적인 거 봐. 부탁이니까 놔줘. 그러면 좋은 걸 줄게. 와. <laughs> 놔준다, 공격한다, 떠난다 세 가지가 있네요. 버릴까? 그냥 떠날까? 떠날까? 일단 떠나봅시다 그냥. <laughs> 당신은 조용히 이 자리를 떠나다. 아무것도 안 본 걸로 치자. 어라, 다시 낚아야 돼? 자, 낚일 때까지 계속 해볼까? 잠깐만 있어봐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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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다시 낚시를 한다를 해서, 아, 이거 이벤트 한 번 낚고 나서 놔주면 끝일까 싶어가지고 낚아봤, 아니 그냥 그 낚시를 다시 해봤는데 바로 낚였어 이 자식. 바로 낚였어. 한번 놔줘 봅시다 이번엔. 꺄! 고마워. 감사의 표시로 좋은 걸 선물할게. 그건 나의 하하하. 나와. 나와 이 자식아. 나와. 나와 이 자식아. 나와 이 자식아. 나와 이 자식아. 아, 잘못 눌렀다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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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못 눌렀다. 아, 아, 하지마. 아, 아. 멸하라 대마왕이여.